쌤배차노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저는 지금 겨울왕국 2를 보러, 아 춥다. 아 너무 추워. 겨울왕국 2를 보러 지금 우르거 시네마 3번 우르거 시네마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몽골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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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습니다. 하. 야간 심야 영화 보려고 나왔어요. 거리에 눈 깔려있죠? 샹그릴라. 여기가 표 사는 곳, 그리고 여기는 팝콘 사는 곳. 우리 귀여운 세정이. <laughs> 소금이 있고 짠맛이 있고 치케르테라고 단맛이 있고 소중 대 크기가 있습니다. 음료수도 고를 수 있고요. 예, 제 친구 세정이가 미리 예매해줬어요. 2만 투그릭짜리.
자, 타님 돌아가.
예. 그리고 치케르테 팝콘, 카라멜 팝콘이랑 콜라 슬러시랑 함께합니다. 기대되는군. 그렇군. 로즈.
And then go beyond. Experience these worlds to the fullest. Then
아이맥스 영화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우리는 프리미엄 좌석. 이미 누워있는 세정이를 보고 계시죠? 예. <laughs> 여기 일반 좌석은 그냥 의자, 우리 흔히 볼 수 있는 의자가 있습니다.